자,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팔 장입니다. 예레미야 삼십팔 장 일 절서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아, 맛단의 아들 스바댜와 아, 바스훌의 아들 그다랴와 셀레먀의 아들 유갈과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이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는 말을 들은즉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성에 머무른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리라. 그러나 그의 항복한 자는 살리니 그는 노략물로 얻은 같이 자기 목숨을 건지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 성이 반드시 바벨론의 왕의 군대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가 차지하리라 하셨다 하는지라.
이에 그 무관들이 왕에게 아뢰되 이 사람이 백성을 평안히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오니 청하건대 이 사람을 주시소서. 그가 이같이 말하여 이 성에 남은 군사의 손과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니라.
시드기야 왕이 이르되 보라, 그가 너희 손에 있느니라. 왕은 조금도 너희를 거스를 수 없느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예레미야를 끌어다가 감옥 굴에 있는 왕의 아들 말기야의 구덩이에 던졌을 때에 예레미야를 줄로 달아 내렸는데 그 구덩이는 물이 없고 진창이 틈으로 예레미야가 진창 속에 빠졌더라.
왕궁 내시 구수인 에벳 멜렉이 그들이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음을 들으니라. 그때에 왕이 베냐민 문에 앉았더니
에벳멜렉이 왕궁에서 나와 왕에게 아뢰 이르되
주, 내 주 왕이여, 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악하니이다. 성중에 떡이 떨어졌거늘 그들이 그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으니 그가 거기에서 굶어 죽으리이다 하니,
왕이 안식사람 에벳멜렉에게 명하여 이르되 너는 어서 진영을 끌고 가서 선지자 예레미야가 죽기 전에 그를 구덩이에서 끌어내라.
에벳멜렉이 이 사람들을 데리고 왕궁 곳간 밑 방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헝겊과 낡은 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구덩이에 있는 예레미야에게 밧줄로 내리며,
후에 에벳멜렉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이 헝겊과 낡은 옷을
같이 봉독합니다. 그들이 줄로 예레미야를 구덩이에서 끌어낸지라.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머무니라. 아멘. 어, 이제 사실 상황 자체가 어, 다시 또 어려워졌습니다. 어, 애굽 군대가 어, 잠시 어, 이렇게 어, 북진을 하는 것으로 인해서 어, 바벨론 군대가 어, 철수를 했었었지요. 근데 어, 철수했던 이 바벨론 군대가 다시 돌아왔어요. 어, 사실 어, 시드기야 왕 주변에서 어, 이제 어떻게 보면 어, 평안할 것이다, 또 하나님이 도우실 것이다, 어, 라고 거짓 증거했던 상황이 어찌 보면 어, 그대로 이루어지는 듯 했지만 어, 예레미야의 말대로 어, 하나님의 또 선포하심대로 어, 또 그렇게 다시 어려워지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예루살렘 주변에 어, 바벨론 군대가 다시 또 에워싸기 시작하는 거죠. 자, 그런 가운데 어, 어제 마지막 부분에 보니까 어, 뭐 예레미야 선지자가 굉장히 고난을 많이 당해요. 네, 그렇지만 또 이제 시드기야 왕이 어, 자기가 순종하지는 음, 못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뭐라고 하는지는 음, 듣고 싶었는지 예레미야를 자기 주변 또 감옥 같은 데에 또 이렇게 놔둡니다. 그리고 하루에 빵 하나씩 던져줘요. 어, 빵 하나씩 던져준다라고 하는 그 대목이 오늘 말씀하고 조금 연결이 돼요. 왜냐면 자, 중간에 보니까 성 안에 빵이 떨어졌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이 얘기 어떻게 되냐면 성 주변을 다시 또 에워싸는 가운데 예루살렘 성 안에 음식이 점점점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 되어진 겁니다. 자, 이제 굉장히 위기지요. 어떻게 보면 이 상황에서 시드기야라고 하는 왕이 어떻게 백성들에게 어 뭐라 그럴까요? 격려해야 하고 또 뭐 해야 되는지에 대한 굉장히 어려운 자리, 어떤 어려운 상황에 이제 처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어 이제 항복하자니, 항복하자니 주변에 있는 친애굽파 신하들로 인하여서 반발이 좀 일어납니다. 그래서 시드기야가 또 그렇게 하지도 못하고, 어, 또 어떻게 보면 또 애굽의 상황을 자기가 좌지우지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닌 상황이에요. 자, 그런 가운데 자, 일 절에서부터로 보니까 몇 사람의 이름이 나옵니다. 자, 한 네 사람 정도 되는데 이 사람들이 어, 예레미야의 말을 듣고 예레미야의 말을 이제 어, 이제 어, 뭐라 그럴까요? 그렇게 해야 한다라고 동의하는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절에 나와 있는 이 내용은 예레미야가 어, 백성들에게 또 시드기야 왕에게 이야기했던 내용입니다. 이 성에 머무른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다 죽을 것이다. 다시 말하면 이 성에서 계속 버티고 있어 봤자 칼에 죽든지 아니면 전염병에 죽든지 아니면 굶어 죽든지 어, 이 셋 중에 하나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바벨론 군대 갈대아인에게 우리가 지금 항복해야 된다라고 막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야 이제 목숨을 건지지 않겠느냐. 자, 어느덧 예레미야의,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을 또 듣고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이제 생긴 거예요. 자, 그랬더니 자, 이제 사 절에 보니까 이에 그 고관들이 왕께 이르되 이 사람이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오니라고 나와 있어요. 자, 근데 잘 들여다보면 누가 백성의 어, 평안을 구하고 누가 백성의 어, 재난을 구하는지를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지금 예레미야 선지자가 계속 바벨론에게 항복해야 된다. 하나님이 어, 바벨론 군대에게 예루살렘을 붙이셨다라고 계속 주장하는 이유는 어떻게 해서든 예루살렘 안에 유대인들을 한 명이라도 지금 살려보려고 애를 쓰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이렇게 성 안에서 버티다 버티다 굶어 죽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지겠습니까? 지금 왕궁 안에 떡이 없어서 지금 이 상황이 벌어지는데, 그리고 전쟁과 사실 많은 사람들이 또 죽게 되면 전염병이 또 돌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 한 명이라도 살려보려고 하는 예레미야가 진짜 평안을 구하는 건데, 그리고 어, 그렇잖아요. 만약에 이렇게 예루살렘과 유다가 망해 버린다라고 한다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뭐 목숨을 걸고 싸워야 되겠죠. 근데 예레미야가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잖아요. 이게 우리가 망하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정하신 칠십 년의 기한이 되어지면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고 분명히 후에 있어나 있어지게 될 하나님의 회복하심을 이야기했거든요. 자, 근데 고관들은 당장 눈앞에 어, 보이는 그것만을 이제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거꾸로 자기네들이 제한, 재난을 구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 이제 예레미야 선지자가 마치 어, 평안을 구하지 않는, 어떻게 보면 백성들에게 해로움이 되는 것처럼 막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서 자꾸 이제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렇게 얘기를 하는 가운데 동조하는 사람들이 일 절에 보는 것처럼 막 나오니까 백성들 마음에 지금 흔들리는 거예요. 와, 이러다가 우리가 진짜 어, 여기서 죽는 거 아니냐, 굶어 죽는 거 아니냐, 어, 진짜 예레미야 이야기대로 지금 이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대로 우리 지금 항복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마음들이, 그런 분위기가 막 조성이 되니까, 자, 이런 거예요. 군사의 손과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나이다. 어, 어떻게 보면 이들 입장에서는 군사들이 막 뭐 의기충천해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이들을 막아보려고 막 사기가 올라가야 되는데 어, 항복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 분위기가 나오니까 지금 이제 자기네들 의도대로 되지 않는 거죠. 자, 그러니까 오 절을 보니까 시드기야 왕이 뭐라 그러냐면, 자, 그가 너희 손에 있지 않느냐. 어, 왕은 조금도 너희를 거스를 수 없느니라. 어떻게 보면 왕권이 완전히 바닥을 친 거예요. 그러니까 신하들 마음대로, 어떻게 보면 왕은 예레미야가 밉지만 또 싫지만 예레미야를 죽이고 싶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예레미야를, 예레미야가 유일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통로였거든요. 뭐 순종하지는 못할지라도 그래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유일한 통로 하나, 이거 하나만큼은 내버려 두고 싶은 거예요. 근데 지금 군제 신하들이 와가지고 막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니까 어, 니네들 마음대로 해. 그러니까 자기 왕권을 또 유지하기 위해서 신하들 마음대로 하라고 내줍니다. 자, 그랬더니 자, 예레미야를 끌어다가 사실은 어, 베냐민 땅에 가가지고 어, 구덩이에 빠졌다가 간신히 또 살아서 나왔잖아요. 근데 얼마 되지 않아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또 어, 이제 왕궁 뜰에 이제 뭐 끌어다 놓고서 구더기에 또 진탕 속에 빠뜨려 버립니다. 더 고통스러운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어, 이제 굶어 죽는 상황이 되어진 겁니다. 자, 그때 칠 절을 보니까 자, 왕궁 내시에 자, 구스인입니다. 여러분, 구스인은 저기 아프리카 북부 쪽에 있는 나라예요. 오늘날로 볼 때 이디오피아가 아닌가 뭐 이렇게 좀 생각이 되어지는데 어, 정확하게 어딘지는 잘 모릅니다. 근데 자, 이방인이에요. 근데 에벳 멜렉이라고 하는 사람이 구덩이에 빠진 예레미야를 구해주려고 왕을 찾아가요. 어, 왕에게 예레미야를 저렇게 죽도록 내버려두는 것은 악입니다. 저렇게 하면 안 됩니다. 예레미야가 잘못한 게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지금 성중에 지금 떡이 다 떨어졌는데 저리 내두, 내두면 어떻게 돼요?
예레미야가 이제 굶어 죽거든요. 또 구덩이에 진탕 중에 있으니까 더 몸이 힘들어지니까. 자, 그랬더니 왕이 뭐라 그래요? 어, 이제 어, 어, 너희에게 내가 너에게 삼십 명을 내가 붙여줄게. 그러니까 몰래 가서 구하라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신하들의 주장을 따라서 또 어쩔 수 없이 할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러니까 어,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니까요. 그러니까 나라가 무너져 내리니까 어, 왕으로 있지만 정상적인 왕의 상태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네가 몰래 가서 좀 구해줘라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자, 그랬더니 에베, 에벤 멜렉이 몰래 이제 가서 이제 줄을 구해다가 그래서 구덩이에서 끌어내 가지고 예레미야를 이제 살려주는, 그래서 시위대 뜰에 머물도록, 그러니까 왕을 보호하는 군대거든요, 시위대가. 그러니까 거기 안에서 어 이제 몰래 이제 머물 수 있게끔 그렇게 했다라고 하는 게 오늘 말씀의 내용이에요. 자, 오늘 말씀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자, 이 내용들 가운데 하나는 뭐냐면, 어, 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나름 열심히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데 예레미야가 어, 소위 말하면 만사형통, 평안한 삶을 지금 살고 있느냐는 거예요. 어, 여러분 그렇지 못하거든요. 예, 어떻게 보면 어제 함께 말씀을 드렸던 대로 어, 사명을 감당한다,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인간적으로 좀 기대할 수 있는 평안하고 안정되고 안전한 삶의 모습은 아닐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음, 때론 이렇게 예레미야처럼 고난도 많이 당하고 어, 어떻게 보면 참 많이 미움도 당하고 이런 길일 수 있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제가 어, 오늘은 뭐 그 찬양은 하지 않았지만 제가 좋아하는 찬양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제가 몇 번 말씀드리잖아요. 어, 맨 마지막 부분에 보니까 어, 내 갈 길 멀고 험해도 어, 나 주님만 따라가리 라고 어, 고백하는 찬양의 가사. 어, 어, 갈 길이 먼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시간이 왜 어떨 때는 되게 빨리 가고 어떨 때는 되게 느리게 가잖아요. 사실 어쩔 때 느리게 가요? 힘들 때 되게 느리게 가요. 어, 되게 기쁘고 즐거울 때는 어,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금방 시간이 가거든요. 그냥 가는 길 자체가 멀게 느껴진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힘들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멀고 험하다라고 할지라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근데 저는 어, 그 순서를 좀 바꿔볼, 봐서 생각을 해봤어요.
내가 갈 길이 멀고 험하지만 나 주님을 따라갑니다 라고 하는 것을 좀 순서를 바꾸면 내가 주님을 따라가겠다라고 결단하는 순간 어떻게 될 수 있어요? 오히려 내 갈 길이 더 멀고 험하게 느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 때라도 내가 주님을 따라가겠다라고 결단한 것들에 대하여 여러분 후회하지 말고 어, 여러분 끝까지 그 길을 어, 완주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끝까지 가요. 어, 되게 힘들고 어려울 텐데 벌써 벌써 죽을 수, 죽음의 어떤 그런 상황들을 어, 몇 번이나 경험하는지 몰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순종하며 나아가는 모습, 또 우리가 어, 또 본받아야 할 모습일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신하들은 예레미야를 죽이려 그래요. 근데 진짜 죽, 죽도록 내버려 놨잖아요. 구덩이에다가. 자, 근데 누가 구하냐면 어, 왕궁 내시 에벨멜렉이 구합니다. 근데 이 사람이 어디 사람이냐면 구스 사람이에요. 어, 구스 사람이에요. 어, 이 예레미야 말, 선지자 말, 이제 예레미야서도 마찬가지고 종종 보면 그런 게 있어요. 충분히 어떤 위치에서 아, 이때쯤 나타나서 이런 일들을 하면, 자, 이런 일을 어, 해야 한다 라고 기대되어질 만한 누군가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기대되어질 만한. 근데 반대로 전혀 기대하지도 않았고 전혀 예상도 하지 않았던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께 쓰임 받는 사람들을 보면 막 기대했던, 충분히 그런 일들이 있으면 나서서 해야만 한, 어떻게 보면 대제사장, 어, 어떻게 보면 정말 종교 지도자잖아요. 이 상황 가운데 예레미야가 죽게 생겼는데 어, 이런, 이럴 때는 나타나지도 않아요. 오히려 어, 이상한 쪽에 붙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대되어지는 그런 사람들은 아무 일도 안 하고 오히려 엉뚱한 짓을 하고 있고요. 어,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사람이 하나님의 특별한 일들을 감당하는 모습들을 성경 안에서 되게 많이 봅니다. 아, 여러분, 이 말씀들을 보면서 우리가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어요. 내가 이런 기대를 받을 만한 그런 위치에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 기대에 맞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대에 맞지 않는 삶을 살면 여러분 실망을 주는 사람이 돼요.
근데 내가 그런 위치에 있지 않더라도 만약에 이런 모습으로 순종하여 쓰임을 받는 사람이 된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되냐면 기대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 감동이 되어지는 삶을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어디 위치에 있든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실망스러운 사람이 될 수도 있고요. 어떤 상황에서는 오히려 감동을 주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오늘 어, 내가 좀 부족하고 어, 그런 능력이 없다라고 할지라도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반응하며 나아갈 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또 사람들에게 여러분 감동을 주는 여러분 그런 사람이 되지 않을까라고 또 생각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엉뚱하게 저 이방인 구스 사람이 또 내시로 와 있는 것도 또 신기해요. 근데 이런 일에 또 쓰임 받는 모습들을 보면서 에이 나는 나는 뭐 믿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어 나는 직분자도 아니고 나는 뭐 이런 의, 그런 상황일지라도 여러분 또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또 여러 사람들에게 어, 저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라고 어, 이제 생각되어질 만한 여러분 감동을 주는 여러분 그런 성도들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 말씀. 자, 오늘 보니까 어, 정말로 절대절명의 순간이에요. 어, 이제 죽는구나. 어, 이 상황인데 신하들까지 왕도 그냥 포기했어요. 예레미야가 죽을 판이거든요. 근데 이 내시를 통해 구원을 받아요. 어, 또 이제 예레미야 선지자를 또 하나님이 도우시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게 일반적으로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나 도우신다라고 일반화 시켜버리면 안 돼요. 왜냐하면 어느 순간 누군가는 어, 또 죽잖아요. 또 고난 가운데 또 죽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이 땅의 삶이 여러분 전부라고 한다면 여러분 예레미야 선지자는 끝까지 잘 살아내야 돼요. 근데 예레미야 선지자를 비롯해서 어, 수많은 선지자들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들이 결국은 구하심을 받기도 하지만 또 어떻게 돼요? 어, 굉장히 어려움 가운데 또 순교를 당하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항상 우리가 우리가 어, 항상 하나님이 다 잘 할, 잘 되도록 어, 잘 되도록 다 구해주도록 여러분 이 땅의 삶이 전부라면 그렇게 돼야 돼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여기를 어, 뭐 하는 사람이냐면 어, 이렇게 지나가는 사람이잖아요. 그럼 나그네라 그러잖아요. 여러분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 여러분 우리의 소망은 어디에 있냐면 하늘나라에 있거든요. 어, 그래서 여러분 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여기서 또 구해 주십니다. 근데 예레미야 선지자 나중에 또 죽습니다. 어, 여러분 이 땅에서 그런 것 같아요. 할 일이 있으면 그 일을 할 수 있게끔 하나님은 또 목숨 또 생명을 또 연장해 가세요. 근데 여러분, 할 일을 다 했으면 고난 가운데 이 땅을 사는 것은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또 하나님께서 또 데려가시기도 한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 땅을 그러면 어떻게 사느냐라고 하는 거, 잘 살고 뭐 한, 뭐 평안하게 살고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일 수도 있지만, 이 땅을 살아가면서는 하나님이 주신 일들 열심히 감당하면서 또 하늘에 상급을 쌓아가는 거, 또 하나님께서 나를 또 불러가신다라고 한다면 또 아쉬운 면이 없지 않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아쉬움은 내가 이 땅에서 더 살지 못해서가 아니라, 아, 내가 이 땅에서 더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었을 텐데 라고 하는 거에 대한 아쉬움일 것 같아요. 또 불러가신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것도 우리가 천국의 소망을 두고 있는 자로서 여러분 감사할 수 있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일을 뭐 죽어도 된다 뭐 이런 일, 말씀은 아니고, 여러분 너무 이 땅에 집착하지 말고 어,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시선이 항상 하나님 나라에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요, 여러분 나중에 굉장히 큰 어려움, 위기를 경험하게 돼요. 자, 왜냐하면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전에 그런 얘기를 했을 거예요. 어떤 장로님이 정말로 헌신하셨어요. 정말 장로님 되시기까지 교회를 거의 네 개 정도를 개척하시면서 이렇게 교회를 세워가면, 그러니까 목사도 사실 쉽지 않은 일임에도 불구하고 어마어마한 헌신을 통하여 그런 일들을 하셨거든요. 근데 나중에 암에 걸리셨어요. 그래서 어 이제 나이도 어느 정도 되셨거든요. 근데 암에 걸려서 병 이제 의사가 죽 이제 준비하셔야 됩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 장로님이 기도하신 게, 하나님 어떻게 나를, 내가 지금 여태껏 얼마나 많은 일들을 했는데 내가 이렇게 암으로 죽을 수, 죽도록 만드셨습니까? 이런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께 되게 원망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 어떻게 보면 그분은 굉장히 많은 헌신을 하셨는데 마음이 지금 어디 있는 거예요? 하나, 하나님 나라에 있지 않고 이 땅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내가 이제 끝나고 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 너무 서운한 거예요. 어, 물론 이제 해석적인 부분에 있어서 여러 가지 좀 이제 논쟁도 있을 수 있지만 히스기야가 약간 그런 기도를 해요. 히스기야가 나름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했잖아요. 근데 병 걸려 죽게 되니까 하나님, 내가 여태껏 한 일이 이렇게 많은데 내가 여기서 죽으면 어떻게 합니까? 라고 막 하소연하잖아요. 여러분, 내 시선과 내 마음이 하늘에 있지 않으면 여러분 그런 순간에 이런 믿음으로 그 죽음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순간에 좀 이상하게 돼버려요. 어, 어, 뭐 아침부터 이제 시작하는 마당에 죽음 이야기를 하니까 좀 이상할 수 있지만, 여러분 끝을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느냐라고 하는 것이 오늘 하루에 우리의 삶의 태도를 결정하게 돼 있어요. 너무 이 땅에 집착하지 마시고 여러분 하늘나라 바라보면서 열심히 감당할 수 있도록 이제 일 주시면 감당하다가 여러분 부르시면 멋있게 갈 수 있는 여러분 그런 성도들 되시길, 어, 저를 비롯해서 저도 이렇게 말씀을 전하면서 과연 그럴 수 있을지 또 그런 마음이 있는데 저도 어, 그렇게 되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 이 아침에 기도하며 이 하루를 시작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